공립 대안학교 학생과 학부모들이 강원도교육청 앞에서 촛불 문화제를 열었습니다. 내년도 특별운영비 삭감 철회와 교육감의 사과를 촉구했는데요. 강원도교육청은 대안교육의 형평성을 고려해 예산을 조정했다는 입장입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공립 대안학교 학생과 학부모, 교사 등 이백여 명이 모였습니다. 촛불 문화제를 열어 내년도 특별운영비 삭감 철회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벌써 네 번째 집회입니다. 또 학생들 면담 요구에 응하지 않는 신경호 교육감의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예산 삭감 대안학교 무너진다!
강원도교육청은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하면서 세계 공립대안학교 특별운영비를 칠십 퍼센트 삭감했습니다. 특별운영비는 체험학습과 교재 구입 등에 사용됩니다. 금액은 학교당 기존 일억 오천만 원 규모에서 오천만 원 수준으로 줄였습니다. 공립대안학교와 비슷한 규모의 공립학교보다 두 배에서 여섯 배 많다는 이유입니다.
대안교육의 어, 예산을 다시 칠십 퍼센트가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아이들입니다.
공립대안학교는 반발합니다.
대안교육을 많이 받고, 받고자 지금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체험교육을 받고자 왔는데도 불구하고 예산이 없어서 못 받는다고 하면 공립대안학교가 존재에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강원도의회에서도 공립대안학교 예산 삭감 이유의 타당성이 지적됐습니다. 하지만 강원도교육청의 입장은 완강합니다. 공립대안학교의 체험학습 운영 등에도 개선점이 있어 예산 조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강원도교육청은 특히 대안교육의 혜택을 일반 학교 학생에도 제공하기 위해 내년 예산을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립대안학교의 설립 목적과 기숙형 학교의 특수성을 감안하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교육청은 공립대안학교 운영 예산을 모니터링해 필요하면 내년도 추가 지원 계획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